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합니다. 그리스도가 죽은 뒤에 부활하셨으며 언젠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뜻은 주여 속히 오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옆 사람을 보면서 마라나타. 고린도 교회는 참 이상한 교회인데 대단히 열정도 있고 은사도 많고 모든 면에 뛰어난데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칭찬할 수가 없다. 이유가 분쟁이 심한 거예요. 교회 안에 파가 네 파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는 주님의 몸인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할 자격이 없다 그랬어요. 주의 몸과 그걸 대신하는 빵으로, 그죠? 피를 대신하는 포도즙을 나누어 마시면서 한 몸이잖아요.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걸 너희가 어겼기 때문에 성만찬 참여할 자격이 없어. 그리고 초대교회는 이렇게 음식을 또 뭐 가져와서 먹는 그런 또 뭐 그게 있었나 봅니다. 부자들은 많이 가져와 실컷 먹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져올 게 없으니까 그냥 와 손가락도 빨고 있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먹고 마실 장소가 없어서 거기 와서 먹느냐. 너희가 교회를 업신여기는구나. 여러분, 교회는 바로 하나님이에요. 교회를 업신여기는구나. 그렇게 꾸중을 하면서 성만찬 참여할 자격이 없다. 그렇게 말해요. 나는 그래서 너희를 칭찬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현대교회 안에서 뭐 시끄러우면서 성만찬도 잘하죠. 무슨 뜻인지도 뭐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보면 바울이 교회 생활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4절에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교회 안에 이 생활이 내 이익을 챙기지 말고 남의 이익을 챙겨주라는 거예요. 그럼 분쟁할 일이 없죠. 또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면 하라는 거예요. 그럼 분파를 만들고 분쟁하는 게, 싸우는 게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면 싸워야지. 안 기뻐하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너가 예수님 닮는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너희도 나처럼 그렇게 해라. 이게 교회 공동체 생활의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바로 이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이 체포되기 전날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 마가다락방에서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하게 됐다. 예수님이 빵을 들고 축복 기도를 하고 나서 제자들에게 떼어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 말은 기억하라. 되새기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잔을 들고 축복 기도를 하고 감사기도 드리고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언약이란 말은 그럼 옛 언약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새 그랬을 때는 원래 헌거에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옛 언약은 동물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 받는 제사를 지냈어요. 근데 새 언약은 뭡니까? 예수님이 당신의 살과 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다시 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시 다른 동물을 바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자체가 새로운 방식으로. 그래서 우리 현대 예배가 성만찬 예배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예배가 사실은 그 새 언약 속에 들어있다. 우리가 제물이에요. 우리가 제물이고 제물을 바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그래서 그 중요한 예식을 하게 됐다. 옛 계약서는 이제 효력이 다 돼서 새 걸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만찬에서 참 중요한 요소가 연합이잖아. 하나됨이잖아. 하나 안 될 이유가 없는 게 하나님의 뜻을 놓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마음을 모으는데 하나 안 될 이유가 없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복음으로 양육하고 그들로 하나님 잘 섬기게 만들고 그들로 세상에 나가서 또 복음을 전하게 만들고 그런 삶을 살게 도와주는 게 교회의 일인데 하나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왜 고린도 교회는 화가 네 개나 있었을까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걸 정리라는 겁니다. 그건 아니라고. 모르는 거죠. 무지한 거죠. 우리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요. 성만찬을 통해 예수님과 우리가 사귀는 거예요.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성만찬을 통해서 성도와 성도가 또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피로 맺은 혈명이 혈명. 뭐 옛날 조폭들이 그랬다 안 합니까? 그죠? 피를 전부 빼가지고 컵에다 넣어서 피 저어가지고 조금씩 나눠 먹으면서 우리는 이제 한 형제 자매다. 형제다. 우리 중에 누가 배신하면 그건 죽는 거다. 그렇게 피로 맺었기 때문에 우리도 결국 예수님의 살과 피로 맺은 혈연이다. 혈연. 그래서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세상과 완전히 다른 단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구별은 있지만 차별은 없어요. 구별까지 없으면 안 되죠. 그죠? 철저하게 교회는 구별이에요. 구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다르고, 그죠? 또 교회는 직분마다 다 하는 일이 다르잖아요. 그 위치마다 다 일이 달라요. 그 일은 그렇게 그 위치에서 해야 되는 거고, 차별, 높낮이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살과 피로 이제 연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세 가지를 기억하고 지킬 것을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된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중요해요. 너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기독교의 복음은 예수님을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구세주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그 다음에 3일 후에 부활하셔서 영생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헛다리 짚는 소리를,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헛소리를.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세상에서 뭐 분당에 아파트 사고 그런 게 무슨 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천국 가는 그게 최고의 성공이고, 그게 가장 중요하고 기독교 핵심 진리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부수적인 거죠. 자, 어떤 사람이 로또 복권에 당첨됐어요. 나하고 아무 관계 없잖아. 그래서 뭐, 예? 어떤 아는 사람의 자녀가 서울대를 들어갔어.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 해수욕장에서 뭐 사고가 나가지고 구제해준 사람인데 마침 이 사람이 잘 훈련된 소방서 직원이었대. 그래서 뭐, 내가 안 빠졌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다쳐요. 그 부분에서는 그래서 뭐야, 그지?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다 걸려 있는데. 그러니까 내 삶과 크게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그 십자가의 이 사건과 희생을 대할 때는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 나와 절대적인 관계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훌륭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지 못한다면 아무 기독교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그냥 기독교나 불교나 뭐 다 종교인 줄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 신천지도 종교인 줄 알고 있고, 다 똑같은 줄 알고 있죠. 죄사함 받지 못하면 천국도 없고 영생도 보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 뭐라 그러지? 이 빵은 이 잔은 너희를 위한 내 살과 피라고 했어요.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 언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내가 가든지 그분이 오시든지. 자, 우리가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점점점 감퇴해요. 그죠? 잘 잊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런 걱정을 합니다. 혹시 치매 아닌가? 치매 아니거든요. 치매는 싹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깨끗하게 잊어버리는 겁니다. 뭐 조금 기억이 덜 나고, 아, 요즘 내가 단어가 기억이 안 나. 그 치매 아닙니다, 여러분. 그 정도는. 남편이 회사 갔다 왔는데 당신 누구야? 그 치매입니다. <laughs> 무조건 치매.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죽을 때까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게 뭡니까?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의 피, 보혈의 능력, 그거 잊으면 안 돼요. 끝까지 그거 붙들고 가야 됩니다. 자, 이사야 53장 5절 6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십자가를 볼 때마다 성만찬을 할 때마다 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 하나님 아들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셨어. 하나님 아들이 나를 위해 모든 멸시, 천대, 조롱을 다 받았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기억한다는, 기념한다는 말이 십자가의 속죄와 구원의 확신이죠. 이걸 대할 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구원의 확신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 뭐 그냥 바로 죽으면 천당 딱 갈 그런 믿음. 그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뭐 물론 누군가 저한테 뭐 목사님 뭐 지금 좀 천국 갈 거어요? 가지 그럼 그렇게 말하지. 내가 뭐 하려고 갈지 못 갈지 딱 모르겠다. 딱 꼭 걸려가 있네 경계선에 이런 말 안 하지요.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어떤 신앙을 보면서도 저 사람 천국 가겠나 말겠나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계산은 안 나오는 거예요. 몰라요. 그러니까 천국 가서 놀란다잖아요. 자기가 천국 와 있는 게 굉장히 놀랄 일이고, 딱 보니까 우리 교인 중에 앞에 갔는데 없어. 가보니까. 앞에 갔단 말 아시죠? 앞에 갔는데 가서 찾아보니 없네. 내 먼저 가서 기다릴게. 그러더니 어디가 기다리는지 없어. 그게 놀라운 일. 평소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아이고 저래 믿어가지고 뭐 천당 문턱이나 가겠나. 그 사람 가서 안방 차지하고 앉았어요. 그래서 놀란다니. 세 가지 놀라운 일이래요, 여러분. 제일 놀라운 게 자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남이야 뭐. 우리 이웃을 사랑해야 되니까 남도 사랑해야 되지만 어찌됐든 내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너무 교인들이 착해가지고 뭐 자기는 놔두고 남들을 다 보낸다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옥 가서 다른 사람 천국 다 보내면 됩니까? 그게 안 되지. 그래서 구원의 확신, 십자가 속죄. 두 번째는 감사예요. 성만찬을 하면서. 나를 위해 우리 주님 그래 하셨네요. 그래서 내가 천국 백성 됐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자녀 됐어요. 그 다음에 증인의 삶이에요. 증인의 삶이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일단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확실히 사는 거예요.
누가 봐도 그래, 저 사람 보니까 천국 있어. 저 사람 보니까 천국 있어. 그렇게 믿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찬송가 303장에 보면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게 우리 예배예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어떻게 찬양을 안 하겠는가? 그 큰 은혜를 주셨는데 나와 동급의 사람이 내 대신 죽어도 난리가 날 텐데 하나님 아들이 죽었어요. 뭐 비교 대상이 안 되잖아요. 그건 누구를 위해서? 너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덮여 있지 않은 찬송, 기도, 예배, 설교 다 가짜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없는 건 다 가짜. 세상에 성공한다 어쩌든 다 여러분 번영신학 아닙니까? 가만히 보면 공부만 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설교를 그렇게 하더라고. 뭘 배운 거예요 도대체? 어떤 유명한 신학자가 정말 유명해요. 그래서 제자들이 너무 존경하는데 한번 어느 교회 초청을 받았어요. 설교하라고. 그래서 이제 이 학생들은 야, 얼마나 신학적인 설교를 잘할까 기대를 하고 교회를 갔는데, 이 교수님이 강단에 딱, 이 목사거든요, 교수가. 강단에 딱 올라가가지고는 예수님의 십자가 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를 믿어야 됩니다. 속죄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피가 안 발렸으면 가짜입니다. 막 이렇게 설교를 하니까 학생들이 실망을 했어. 왜? 너무 유치해서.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간다 그랬어요? 유치한 사람이 가는데. 누구라 그랬죠? 어린아이. 원래 애들은 유치하거든요. 너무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은 천국 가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발라져 있지 않은 모든 것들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예수 이름과 그 보혈의 능력으로 당당히 천국에 들어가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의 재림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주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 주님 오실 때까지 그랬잖아요. 뭐 성질 급한 사람 내가 먼저 가면 돼요. 뭐 상관없습니다. 아니 뭐 2000년 동안 예수님 재림 안 하셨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요? 내가 먼저 가면 되지, 그죠? 반항한다 그러실라? 너 반항하나?
주의 재림을 기다리자. 서울의 그 대학원 동기 강홍준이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 여동생이 병이 들었어요. 12개월을 고생하다 천국을 갔는데 유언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아마도 예수 안 믿었던가 봐요. 오빠 나 예수 믿고 천국 갈 거야. 그렇게 이제 대화를 했고, 천국에서 가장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부활할 거야. 오빠 천국에서 만나. 그러고 이제 죽었다. 자기가 뭐 이렇게 쭉 올려놔서 제가 이제 본 거죠. 본 건데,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은 마치 캠핑 가는 것 같다. 여러분 캠핑 가서 오래 안 있잖아요. 근데 나그네다 그 말이에요. 나그네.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거기서는. 그 다음에 출애굽하면 이스라엘과 같다. 이스라엘이 출발 전에도 모세로부터 명령을 받았죠. 언제 갈지 모르니까 다 준비하고 있으라 그랬어요. 만일 그 바로 황제가 명령을 내렸다가 명령을 또 변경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리자마자 바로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얻은 건데 그게. 그 여러분 출애굽기 쭉 읽어보면 모세가 몇 번을 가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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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나중에 결국은 그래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또 빨리 도망가야죠. 광야 40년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텐트 생활이잖아요. 그리고 이 광야 40년 생활이 구름 기둥이나 불 기둥이 움직이면 무조건 가야 돼. 보따리 싸가지고. 그게 40년 생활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갈지 모르는. 그 성경을 쭉 읽어보면요, 어떤 교회는 상당히 오래 있어요, 한 지역에서. 어떤 데는 막 2, 3일 있다 또 짐 싸야 돼요. 그래서 항상 떠날 준비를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아예 뭐 발을 넣지 않겠죠. 어떤 분은 뭐 그랬다더만 이삿짐을 다 풀고 창고에 싸놨다더만 언제 이사 갈지 모른다고. 얼마나 빨리 가려고 그런지는 모르지만. 자, 서해안에 이러면 갯벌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clears throat> 서해안의 갯벌은 참 위험하거든요. 이게 모래가 섞인 갯벌은 발이 안 빠져요. 근데 모래가 섞이지 않은 갯벌은 발이 얼마나 빠지는데 물이 지나가는 물골이 있습니다. 그게 뭐가 또 있단 말이에요. 그거 잡으려고 들어가면 막 허리까지 올라옵니다. 그게 빠져서. 서해안의 사고가 왜 일어나냐면 이게 물이 나가는 시간, 들어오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 상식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아, 지금 물이 없으니까 뭐 괜찮지 그러고 들어가는데 거기는 이상한 게 물이 저 멀리 지금 움직이잖아요. 순식간에 내 앞에까지 와요. 이게 높이가 없어. 높이가. 평지다 이 말이에요. 평지에 물이 쫙 돌아버립니다. 그리고 물 들어오는 소리가요, 기차 오는 소리 같아요. 막 물이 막 열심히 뛰어들어옵니다 그냥. 근데 우리 동네 같은 경우는 물이 들어오는 건지 나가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만일 그 물골에 들어가서 발을 깊이 빠지면 발 빼지를 못해 사고가 나. 우리 천국 백성들이 이 세상에 온갖 보물을 투자를 다 해놓고 그렇게 살다 보면 주님이 가자 그러면 예 그러놓고 발이 안 빠지는 거죠. 초대교회 교인들은 매일 예수님 오시기를 고대했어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고 야고보 사도가 죽고 교인들이 늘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금방 오신다. 예수님이 금방 온다 말 안 했거든요, 분명히. <laughs> 근데 제자들은 가만히 계산해 보니까 금방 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 없었어요. 신약 성경이 처음에는. 신약 성경이 그 뒤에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아, 제자들이 하나씩 죽으니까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기록문을 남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제시대 때도 신앙을 지키고 신사참배를 거부해가지고 뭐 체포되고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고문당하고 막 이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정말 주의 재림을 사모했어요. 너무 힘드니까. 6.25 전쟁 때도 공산주의자들이 내려와가지고 막 교인들을 특별히 얼마나 또 핍박을 하고 죽이고 했습니까? 고문당하고. 전라도 쪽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경상도도 훨씬 많이 죽었어요, 전라도 쪽에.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주의 재림을 사모했어요. 근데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은 너무 좋아가지고 그야말로 여기가 천국이라 뭐 걱정이 별로 될 게 없잖아요. 뭐 쌀값 오른다 그러지만 우리 아랫집에 보니까 쌀이 한 포대씩 날라오더라고. 우리 집에는 안 와. 몇 호실 내서 딱 적어도 놔둬. 탈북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1년에 쌀밥을 몇 번 못 먹는데 우리 어릴 때 똑같지 뭐. 근데 <laughs> 남한에 왔더니 쌀을 15포대인가 주더래. 한꺼번에. 와, 그걸 집에 쌓아놓으니까 완전 이건 갑부라, 갑부. 그것만 다 해먹으려 해도 1년 먹어야 되잖아요. 자, 너무 환경이 좋아가지고 주의 재림을 사모하지 않는다. 그래서 발을 세상에 깊이 놓고 사는 거예요. 그건 안 되죠. 언제라도 발 뺄 준비해야 돼요. 주의 재림을 잘 사모하고 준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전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국립경상대학교 축산학과 교수님인데 주선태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의 간증이에요. 이분의 어머니가 무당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세 가지 금기사항을 이렇게 말했대요. 너는 정치하지 마라. 너는 개고기 먹지 마라. 너는 예수 믿지 마라. 세 가지 금지사항을. 그래서 그걸 철저하게 지켰어요.
이제 물론 어머니 돌아가셨고 이제 교수하다가 그 뭐 안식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 미국에 가서 1년 정도 이렇게 뭐 쉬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미국을 갔는데 어느 일요일 날인데 딸이 하나 있는데 얘가 집에 있는데 너무 심심해하는 거예요. 아, 옆집에 이제 그 어느 교인이 집사님이 있었나 봐. 그래서 아, 우리 이제 소영이도 좀 교회 데려가면 안 돼요. 그래서 데리고 가세요. 그랬어요. 심심해. 그래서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했대요. 아, 좋다. 나는 골프 치러 가면 되겠다. 딸 걱정 안 하고. 그리고 이런 다짐을 했대요. 나는 절대 교회 안 간다. 왜? 어머니가 예수 믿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성탄절을 앞둔 주일날인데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다고 이제 소문이 오는 거예요. 소영이는 아빠가 없는 줄 알았더니 아빠 있네. 그랬다는 거예요. 애 뭐 혼자 보니까요. 엄마도 왔는지 모르지만은. 근데 뭐 내가 보기엔 충격받을 말은 하는데 이분은 충격을 받았대. 딸을 억수로 사랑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난생 처음 교회를 갔는데 설교를 듣는데 눈물이 눈물이 얼마나 주체 없이 흐르던지 계속 울었다는 거예요. 가가지고 처음 갔어. 지금 처음 갔는데 그 다음 주부터 자기 발로 교회를 갔대요. 선택받은 사람. 천당 갈 사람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신앙생활을 이제 하는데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 어머니 제삿날이 왔어요. 아, 그래서 이제 제사상을 차려놓고 뭐 절도 했대요. 절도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 내가 절은 하지만 우상 섬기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혼자 앉아가지고 꿍시렁 자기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대요. 엄마, 이제는 박사 말 좀 들어. 내가 박사요. 나 엄마가 원하니까 엄마가 시킨 대로 뭐 절도 하고 엄마가 시킨 대로 다 했잖아. 이제 엄마 차례야. 난 하나님 나를 선택했고 엄마가 크리스천한 예수쟁이가 난 되고 싶어. 어쩌면 좋을까? 엄마 버리고 나만 갈까? 그동안 내가 엄마 좋아하니까 엄마 시킨 대로 했으니까 이제 엄마의 똑똑한 교수 아들 따라오면 안 될까? 엄마 교회 가자. 하나님 만나러 가자. 그냥 제사상 앞에서 하는 말이에요. 넋두리를 하는 거예요. 본인이 구원을 받고 교회를 다니니까 너무 좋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 나와서 너무 좋다는 그런 감정 가진 적이 있어요? 저는 있어요. 아, 교회 너무 좋더라고. 보통 우리 교회 다닐 때는요, 너무 심심했어요. 하루 종일 일했는데도 너무 심심해. 동네 라디오가 한 대 없었어요. 얼마나 심심한지 아시겠죠?
그 교회를 갔더니 세상에 성경 이야기를 해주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쌍판 처음 듣는 이야기죠. 그 찬송 부르고 하는데 좋더라고. 재밌더라고 그게. 자, 이분이 어머니에게 이제 자기를 좀 인정해달라. 나 이제 예수쟁이로 살 건데 인정해달라. 돌아가신 분인데 그냥 자책감에 푸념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거예요. 주님 재림하신다. 그 말이죠. 주의 재림과 이제 심판은 딱 연결돼 있잖아요. 그 심판은 천국과 지옥으로 완전히 나누어져 이제 마지막 심판이 되는 거죠. 자, 성만찬의 의미는 뭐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 할 때마다 새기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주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성만찬 할 때마다 아, 주님 내가 빨리 천국 가고 싶습니다. 주님 재림 빨리 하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도망갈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그 다음에 이것을 전한다고 그랬는데 내가 먼저 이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천국 백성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아, 예수쟁이들 보니까 뭐 좀 이상하긴 해. 이상하지. 언제라도 발 빼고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상하죠. 그리고 이웃에게 나눠주는 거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를 위해 이 큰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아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말씀하셔서 믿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이 모든 것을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오늘도 성만찬 예식을 통해 큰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나를 위해 온갖 멸시와 천대, 고통, 죽음까지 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나를 위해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세상에 보내셔서 그 큰 희생을 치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극하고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늘 감동하시고 강권하시며 인도하셔서 이 생명의 진리 위에 서서 걸어가게 하시는 성령의 교통 교제하게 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길을 가기로 이 길을 기억하고 결단하여 나아가는 우리 한성의 모든 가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